우리 사회는 저출생과 고령화로 국가소멸, 지역소멸에 이를 것이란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런 가운데 온 힘으로 저출산과 고령화에 맞서며 청년이 살기 좋은 고장을 만들어가는 지자체가 있는데요. 파워인터뷰, 오늘은 김주수 의성군수를 김종렬 기자가 만나서 의성군의 저출생 극복 노력 그리고 비전과 미래 전략에 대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파워인터뷰. 지난 십여 년 의성의 백년 대계를 다지고 계신 김주수 의성 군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데요. 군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군수님 이거 봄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오늘 이렇게 잠깐 산책을 해보니까 정말 봄의 기운이 완전히 느껴집니다.
네, 네, Too shall pass라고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예.
최근 정치 상황 상당히 어려운데 이런 상황에서 군수님께서는 민생 안정을 위해 뭐 어떻게 추진하고 계십니까?
예, 이제 중앙의 정치 상황은 뭐 익히 다 모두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도나 군 같은 지방 정부의 상황은 좀 다른데요. 지방 정부가 그래도 안정되게 이렇게 일을 해 나가는 것은 지방 자치제도가 정착해 나가는 과정이 아닌가 하는 싶습니다. 의성군의 입장에서도 첫째는 재정 신속히 집행하는 그런 문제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당초 계획보다가 더 빠르게 집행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해나가는 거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들이 지난 삼월 육일 날 의회에 원포인트로 해서 의성 재정안정 특별 대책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나 중소기업인들 또는 우리 농업인들에 대해서 전기요금을 감면해 준다든가 물류비를 지원해 준다든가 하는 그러한 그 측면에서 삼백억 정도의 긴급 생계 대책을 해서 이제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놓고 볼 때 국민들이 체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에 중점을 두고 하다 보니까 제한적이지만은 어려움은 조금 조금씩은 해소해 나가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인구 감소 고령화가 심한 의성군은 소멸 위험 지역으로 꼽혔지만 출산율을 끌어올리고 귀농귀촌 생활인구 유치에 발벗고 나서고 있는데요. 통계청 조사 결과에서도 의성군이 사 년 연속 귀농가구 전국 일 위를 차지해 귀농 일 번지란 소리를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귀농인들에게 의성군이 인기 있는 이유, 또 소멸위기 극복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이제 지방 소멸 대책에 대해서는 뭐 정책의 한두 개 가지고는 좀 해결하기 뭐 어려운 문제는 뭐 잘 아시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한 그런 문제라서 의성군의 경우에는 세포 배양 산업, 또 바이오 산업이나 또 드론 산업이나 이와 함께 또 스마트 농업이라든가 또 디지털 농업 분야에도 이렇게 해 나가고 있고, 특히 이제 관광 분야에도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우리 이제 그 귀농귀촌 문제에 대해서는 의성군은 사실상 넓이가 서울시의 거의 두 배 면적이 되고, 또 우리 이게 품목들이 이게 과일을 비롯해서 벼라든가 양념류라든가 이렇게 품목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농업인들이 귀농해서 선택하는 품목의 범위가 넓은 게 하나의 어떤 장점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정책적으로 보면 사전에 우리가 대구나 서울이나 큰 도시에 가서 귀농을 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사전에 정보도 가르쳐주고 귀농을 결심해서 의성에 들어오게 되면 교육을 합니다. 뭐 품목에 대한 교육이나 영농 기술에 대한 교육이나 그런 저 살아가는 다양한 분야에 대한 교육을 하고, 또 농지 구입이나 주거에 대한 구입이나 그리고 농기계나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는 뭐 중앙정부의 지원과 함께 의성에서도 지원을 해주는 게 사실입니다. 또 이와 함께 귀농이나 귀촌에 와서 지역에 머물면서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의 문제도 그 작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소통할 수도 있고 더불어 사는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데 일조할 수 있도록 이장님들이나 또 같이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여건도 만들어 드립니다. 뭐 이와 함께 우리 여러 가지 특히 주거 문제에 대해서는 뭐 폐교를 가지고 우리가 리모델링 하거나 또는 기숙 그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종합돼서 귀농귀촌이 이렇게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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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경북 시도민들은 지역의 숙원 사업인 대구 경북 신공항이 적기에 개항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최근 이견이 있었던 화물터미널 위치 문제 등도 해결하기 위해 군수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신공항 사업과 관련해 풀어야 할 과제는 무엇이라고 봅니까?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이 그동안에 많은 우여곡절을 거쳤지만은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닥이 잡혀간다고 봅니다. 아, 먼저 이렇게 케이투 군공항은 기본 계획이 고시되고 여러 가지 이제 사업 계획도 승인나고 관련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그 화물터미널 문제도 국토부 중심으로 해서 대구시와 또 의성군 간에 어느 정도 이견이 이제 조율되고 관련 이제 절차를 이렇게 진행 중이라고 보겠습니다. 예, 이러한 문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해결되고는 있습니다만은 이제 남는 문제는 그 대구시의 입장에 또는 큰 틀에 보면 공항하는 데 있어서의 기부대 양여 방식에 있어서 시행자가 예를 들어서 에스피씨 구성 문제라든가 또는 이제 직접 시행하는 대구시에서 공적 그 자금 조달의 문제가 이제 남아 있습니다만은 뭐 이것은 대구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중앙정부가 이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만 에스피씨 문제는 뒤로 이렇게 어려운 문제 같고요.
네. 네.
다만 공적자금 문제는 대구시가 기재부하고 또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앙정부의 정치 상황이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뭐 이것이 해결되면 조만간 이루어지리라고 보고요.
네.
그리고 이제 큰 문제 하나는 지역 주민들의 이주 대책 문제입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큰 게 이제 법안의 생계 대책 문제가 이제 해소되기 어렵기 때문에 대구나 경상북도나 의성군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해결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공사 이걸 단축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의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앞에 말씀을 조금 더 잇자면 통합신공항 단순히 공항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의성군 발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항과 연계한 사업은 뭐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우리가 의성군이 그 대구 경북 신공항을 유치하는 것도 지방 소멸을 극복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공항이나 민공, 민항이 함께 들어옴에 따라서 인구의 뭐 증대 효과는 우리가 당초에 예상했던 거고 또 그렇게 많이 그 늘어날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음. 또 이와 함께 신공항이 대구 경북의 뭐 유사일의 최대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관련 부수 효과도 이렇게 크다고 봅니다. 의성군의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공항이 들어옴에 따라서 도시가 하나에 만들어지고요. 관광 그 문화 단지가 또 조성되고 식품 산업 클러스터가 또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이와 함께 우리가 물류단지와 항공 정비 그런 클러스터든가 이런 문제가 함께 되면 의성군도 굉장히 새로운 그런 도약의 단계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되고요. 예정대로 잘 진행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농도 경북의 중심에 마늘의 고장 의성군이 있습니다. 군수님은 제사십오 대 농림부 차관을 역임한 농업 전문가시고 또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의성군의 농업 경쟁력 뭐 어떻게 끌어올리고 있습니까?
의성군은 우리가 뭐 마늘을 비롯해서 사과, 자두, 복숭아, 가지 등 우리가 전국에서 십 위 안에 드는 품목이 일곱, 여덟 개나 됩니다.
네.
그만큼 뭐 농도로서 또 면적도 넓고 하기 때문에 뭐 활발해야 되는데요. 단순한 생산에 우리가 일 차에만 집중할 경우에는 이게 부가치 늘리는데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에서 수확 후 관리라든가 또는 유통이라든가 또는 가공, 또 생산과 유통과 가공과 관광을 결합한 또 육 차 산업 분야에도 우리가 둬야만 그러한 산업이 소득과 이렇게 부가치와 연결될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유통 분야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어떤 농협이나 관중심에서 민간 쪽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에이피씨, 예를 들면 저 돈 센터라든가 공판장 같은 걸 해서 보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물량도 늘리고 가격도 안정적으로 팔 수 있는 그런 어, 계기도 어, 마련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고령화되다 보니까 인력 문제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력 문제에 대해서는 계절 근로자에 대해서도 우리가 금년도에는 약 육백 명 정도가 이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 공공형과 함께 우리 민간에 사는 그런 근로자 합치면 삼천 명이 넘는 근로자가 의성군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농사일에 보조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하고 있는 농기계 그 임대 사업이라든가 소모성 농자재 열일곱 개를 단일로 합쳐서 우리가 노령된 농업인들이 군의 지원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하나로 통일화해서 절차도 이렇게 간소화해 나갔다는 걸 말씀드리고, 마늘 같은 경우에는 기계화가 지금 한창 의성형 그 농기계화가 해놔서 이, 이 분야가 앞으로는 여러 가지 이, 삼 년 내에 되면은 해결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되고요.
네.
특히 이제 젊은 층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하는 스마트 농업의 딸기 분야라든가 또는 노지 스마트팜, 마늘 분야에 대해 스마트팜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저 스마트 농업 분야가 활성화되면 기후변화에도 대응할 수 있고 또 인력 부족 문제도 대응할 수 있고 다양한 그런 분야에 대응해서 그야말로 이제 우리 농업 분야도 이제는 전통적인 그런 농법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돼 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의성에 오면 영화관이 있어요. 소규모 영화관이.
네.
지역 주민들이 폭넓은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 같은데요. 수도권 문화공연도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어떤 행사를 추진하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공연이 마련되어 있는지 한번 들려주십시오.
제가 이제 가장 중요시하고 생각하는 것이 실제로 우리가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서는 젊은 사람들이 나가지 않게 하는 거하고 또 젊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요. 이 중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젊은 여성들이 나가게 하고 들어오는 문제입니다.
네.
젊은 여성들한테 물론 중요한 거는 일자리지만 또 더 중요한 거는 문화나 예술 분야가 향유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분야가 없으면은 젊은 엄마들이 이제 뭐 인근의 대구나 뭐 이렇게 안동에 나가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문화 예술 분야에 중점을 두고 합니다만은 처음에 여기에 저 군수로 부임 와서 내 공무원들한테 우리 여기도 클래식도 한번 공연해보고 이렇게 하자고 했더니 아이 저 그게 이런 데서는 어렵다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지금 보면 다양한 분야에 예를 들어서 손열음 씨가 와서 우리가 피아노도 하고 우리 연극도 하고 다양한 분야에 이렇게 해보다 보니까 이 많은 그런 언론에서도 이렇게 소개할 만큼 의성이 농촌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공연 문화가 상당히 도시 못지않게 수준으로 돼갔다고 이렇게 평가도 합니다만은 저희들은 이제 중앙정부가 이런 분야에 공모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 절반 정도는 공모하고 또 절반 정도는 우리가 예산으로 합니다만은 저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우리가 다양한 그런 공연 장르를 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갈 그런 계획이고, 그래서 뭐 작지만 안계나 의성읍의 작은 영화를 비롯해서 우리 청소년 문화의 집이나 안계 행복 플랫폼 같은 데서 여러 가지 이제 소규모부터 해서 또 대형 공연, 또 야외에도 의성은 많기 때문에 그런 공연을 해서 어, 농촌 지역 주민으로서의 문화적 그런 그 예술적 갈증을 해결해 주는데 에, 많은 그 노력이 하는 것이 지방 소멸을 막는 또 지름길이라고 또 생각합니다.
네. 군수님의 리더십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의성군은 어느 곳보다 탄탄한 재정력을 확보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매년 중앙정부와 경북도 평가에서도 각종 상을 휩쓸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같은 성공 비결 무엇입니까?
무슨 이제 공무원들이 열심히 또 노력하고 또 잘 하다가 보니까 에, 이런 성과가 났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희들이 뭐 자랑이 아니라 사실상 어, 경북이 하는 종합평가에 대해서도 지금 몇 년째 계속 뭐 일 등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신속 집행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도 거의 뭐 일, 이 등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뭐 이와 함께 공로 사업 분야에서도 뭐 이제 굉장히 이렇게 많은 확보하는 것이 우리 같이 재정 자립도가 취약한 그런 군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이제 중앙정부의 국비를 많이 확보하거나 공모사업이 많이 되거나 일을 잘해서 효율적으로 어, 결과에 따른 이제 재정의 그런 절약 문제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 동안 이렇게 공직 생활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보면 결국은 모든 일은 사람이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 사람 중에 우수한 인재가 이렇게 필요하고, 뭐 우리 군 단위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좋은 인재나 이런 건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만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 또 우리가 아는 여러 가지 지식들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야에 중점을 둔 것이 이제 최근에는 좀 성과로 나타나는 그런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좀 겸손의 말씀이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올해 군수님 매우 바쁘신 것 같아요. 경북도 시장군수협의회 회장도 맡고 계시고 또 최근에 출범한 경북도 지방정부 협력회의에서는 이철우 도지사와 공동의장을 맡고 계시는데요. 업무 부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역할에 중점을 두고 일을 하실 계획이십니까?
예, 뭐 경북의 시장군수 협의회나 또 경북도 지방정부 협의회는 결국은 우리 시군 간의 소통의 그런 거를 좀 원활히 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경북도는 어느 시도보다 이렇게 시군과의 소통은 잘 되리라고 또 잘 되고 있다고 봅니다.
네.
다만 이제 경상북도 지방정부 협의체는 예를 들어서 대구 경북 통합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좋은 그런 안인데도 불구하고 조금의 이제 소통이나 공감대가 부족해서 어려움이 있었는 것 같이 이제 이런 문제를 비롯해서 뭐 경주에서 앞으로 개최되는 에이펙 문제라든가 우리가 서로 이렇게 긴밀하게 또 사전에 소통할 수 있는 계기의 장이라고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뭐 중개 역할 열심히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시간이 참 짧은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의성 군민과 경북도민, 출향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듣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제 국민 여러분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 항상 우리는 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냐에 따라서 극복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이제 사회자 말씀하신 같이 그 또한 지나가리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려움이 있어도 항상 잘 극복한 같이 이런 어려움도 극복되고 지역의 또 경제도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 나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또 출향인 여러분, 우리 힘내서 열심히 해봅시다. 그럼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군수님, 앞으로도 청년들이 찾아 꿈을 펼칠 수 있는 의성, 주민이 행복한 의성을 만드는 데 노력해 주시길 바라고요. 바쁘신데 오늘 인터뷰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파워 인터뷰 지금까지 김주수 의성 군수님을 만나봤습니다.